에스더의 신앙과 삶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삽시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삽시다.
지난 오월에는 하나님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신앙과 삶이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시간에는 에스더의 신앙과 삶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번 주간에 대통령 선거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고 한국 교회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화목한 가정을 위한 신앙과 삶이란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고, 자녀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부모가 자녀들을 강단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화목한 가정을 위한 신앙과 삶을 살려면 인생 문제 해답이신 오직 그리스도가 가정의 주인 되고요. 미래 방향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데 방향 맞추고, 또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항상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금주에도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에스더의 신앙과 삶이란 어떤 것입니까? 에스더의 신앙과 삶은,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었어요. 바벨론 큰 나라인데 거기 이제 왕이, 왕후가 된 겁니다. 어떻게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었습니까? 와스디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역하여 폐위게 된 거예요. 에스더 일 장 일 절에 십이 절에 십일 절에 십이 절에 보면 왕후 에스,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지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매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 시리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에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자기 부인이 아름다우니까 이걸 사람들이 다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걸 거역한 거죠. 그렇죠, 왕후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왕후가 이제 폐위가 된 겁니다. 그러면서 에스더가 이제 왕후가 되는 거예요.
모르드개의 삼촌의 딸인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은총을 받았습니다. 에스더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촌의 딸인데 자기 친자식같이 이제 기른 거죠. 십칠 절에 십팔 절에 보면은요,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그래서 이제 여러 여자들이 이제 그 신부감이 여러 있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서 이제 에스더가 왕, 왕의 눈에 딱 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왕, 왕후가 돼가지고 이제 바벨론 나라의 그 왕후의 자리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모르드개는 삼촌인데 그 모르드개가 아주 신앙심이 좋은 사람이죠. 모르드개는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민 두 내시를 고발하여 왕을 위험에서 건져주었어요. 에스더 이 장 이 절에, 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그러니까 모르드개도 그 바벨론에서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관직을 얻은 거죠. 근데 이제 에스더가 이제 왕후가 돼서 이제 나아가니까 그 왕을 이제 암살하는 사람들 두 사람을 뭡니까? 그 왕후에게 얘기해가지고 왕에게 알려서 이 사람들이 이제 뭡니까? 처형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왕궁 일기에 기록을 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둘째, 악한 하만 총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 악한 하만 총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 중에 총리가 이제 뛰어난 인물인데 하만이라는 총리가 있었어요. 근데 왕의 총애를 얻어가지고 그 왕 다음에 자리를 이제 차지하게 된 거죠. 모든 신하들이 하만 총리에게 무릎을 꿇고 꿇고 절을 하라 했어요. 왕명으로 절을 해라, 이 총리에게. 에스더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은요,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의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 절하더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하만 총리에게 다 꿇어 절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신하들이. 근데 절하지 않는 사람이 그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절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도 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에스더 삼 장 삼 절에 사 절에 보면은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사람에게 무릎 꿇고 막 절하고 이렇게 안 하는 사람이죠. 그렇죠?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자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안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이 하만 총리의 이제 눈에, 눈에 가시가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만 총리가 이제 모르드개를 죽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아, 그 유다인이, 유다인이라는 얘기를 듣고 유다인들도 다 죽여야 되겠구나. 그런, 왜 총리가 이, 뭐냐, 그 권세라는 게 참 권력을 쥐면은 무서운 겁니다. 그렇죠? 막 옛날 왕들은 뭐 형제니 자식 그런 것도 막 없잖아요. 다 죽인다. 자기 권력을 탐내는 사람 다 숙청시킨다니까요. 셋째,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메디아 파사에 사는 모든 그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됐잖아요. 왕이 이제 조서를 내려가지고 죽이는 겁니다. 예, 그 당시에 전국의 법이잖아요. 왕명이 법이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메디아 파사에 사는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금식을 선포하고 울면서 기도한 거죠. 왜냐? 다 죽게 됐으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에스더 사 장 삼 절에 보면은요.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금식하고 사람들이 막 울고 난립니다. 그렇죠? 다 죽게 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중요한 자리에 왕후가 에스더가 유다인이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라요. 오늘 이, 이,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왕후 에스더는 그 이야기를 모르드개 삼촌으로부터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네가 나가서 해야 된다. 그 왕 앞에 나가야 되잖아요. 예, 왕명으로 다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에스더밖에 나갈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에스, 왕후 에스더는 삼 일 동안 금식을 하고 아하수에로 왕, 왕 앞에 나갔습니다. 에스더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러니까 왕 앞에는 아무나 나가면 그냥 죽는 겁니다. 네, 왕이 금호를 내미는데 지팡이 그걸 내밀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왕후도 죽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이, 이 나라의 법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삼 일 동안 금식한 거예요. 밤낮. 아, 이제 죽으면 난 죽겠다. 예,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이제 자기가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 에스더 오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은요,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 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를 만진지라. 그러니까 뭡니까? 이게 뭐 하나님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네가 왜 왔냐 이제 물어보잖아요. 예. 그때 에스더 칠 장 이 절 삼 절이에요. 왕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그러니까 이제 왕이요, 이 왕후가 사랑스러우니까 뭐 나라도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사랑하면 아내를 내가 사랑하면 뭐 못 줄 게 뭐 있습니까? 똑같은 거 왕, 이 왕도요, 왕한테 다 나라 다 줄 테니까 뭐 얘기해봐 자꾸. 예. 잔치 자리에 이제 두 번을 초대했어요. 예. 그러면서 에스더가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 이 민족이 이 악한 하만 때문에 다 죽게 됐습니다. 그걸 이야기한 거죠. 총리하고 같이 잔치자리에 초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악한 하만 총리는 사형을 당합니다. 그리고 유다인들이 다 살아난 거예요. 그게 이제 부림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에스더서가 바로 여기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려면은 모든 문제 해답이신 오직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 모든 문제 해답이신 오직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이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어요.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창세기 삼 장 이 절에 사 절에 보면은요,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고 했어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 하와가 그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제 뭡니까? 유혹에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뱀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안 죽는다. 그렇게 딱 얘기하잖아요. 이게 사탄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뭡니까? 그때부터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인생의 비극이 온 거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과 함께 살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인생 문제 해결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이는 나 여호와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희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그러죠. 두려워하지 말라. 왜? 세상에 두려워할 일이 많, 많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돕겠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돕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게 뭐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는 오직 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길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리라. 이게 뭡니까? 오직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라. 그래서 성경을 기록했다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알아야 됩니까? 성경을 읽어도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복음을 모르면은 내가 종교생활하는 거죠. 그거는 다른 종교생활이 똑같아요.
둘째, 인생의 방향은 전도와 선교에 맞춰야 됩니다. 왜 인생의 방향을 전도와 선교에 맞춰야 됩니까? 왜냐하면 지금은 단일 민족 시대가 아니고 다민족 시대예요. 그렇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 이십칠 절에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한 길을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을 만들어서 온 땅에 살게 했다는 거야. 아담 후손이에요. 흑인이나 백인이나 황인이나 똑같습니다. 뭐, 뭐 다를 게 뭐 있습니까? 백인들은 굉장히 우월의식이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든 게 똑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민족주의는 망할 사상이고 세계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민족주의 하다가 북한 망합니다. 왜? 개방을 해야지 다 막아놓으면 망한다니까요. 지금 왜냐, 세계화 시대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겠다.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겠다 그랬죠. 아브라함 까마득한 그 태고 시대 지금 얘기한 거라요. 옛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랬죠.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했죠. 그리고 우상 문화에 빠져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강화지역에 우상 숭배하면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 우리가 치유해야 된다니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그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이 아테네죠. 아덴은요. 가니까 이게 철학 도시라. 이게 철학이 뭐 소크라테스, 예? 다 이 동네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가보니까 아레오바고라는 그, 가, 그 광장이 있는데 여기 철학자들이 막 토론하고 막 그런 자리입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이야기한 거예요. 종교심화되고 우상이 가득한 걸 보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자기가 애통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모르기 불쌍해서 하는구나. 너무 애통, 애통한 거죠. 그렇죠? 우리 옛날 시대에 교회가 없을 때 우리나라 그랬잖아요. 어려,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교회가 들어와서 우리는 부강한 나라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근데 알지 못하게 하는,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그런 단도 있는 거예요. 거기다도 우상숭배, 알지 못하는 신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거기도 섬기자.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 알지 못하는 신, 그 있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왜냐? 우상숭배에 빠져서 너무 그 학문은 발전됐지만은 너무 그 사람들이 영적 문제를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재앙이 얼마나 오겠습니까? 그걸 말하는 거예요. 셋째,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한 사람을 소중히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한 사람을 소중히 생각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혈연, 지연, 학연 여기 딱 느껴져요. 한국 사람 혈연, 지연, 학연. 이 사람들 중심으로 딱 뭉치잖아요. 근데 이런 거 버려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요, 누가 교회 오든 뭐 팔도에서 다 와야 돼요. 그게 좋은 게 강화 사람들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텃세가 엄청 세서 안 된다니까요. 딴 사람들 못 받아줘요. 우리 교회 보면 팔도에서 다 와 계신다니까. 제가 생각해봐도 그게 좋은 교회예요. 그러죠. 왜냐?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했어요. 그리고 작은 그릇을 깨뜨리고 믿음의 큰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우리는 작은 그릇 있잖아요. 그걸 막 깨뜨려야 된다니까. 종지 같은 거 얼마나 남깁니까? 그거 버려야 돼요. 큰 그릇 준비해야 됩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자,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뭐 토기장이가 막 그릇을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와 그릇을 이렇게 준비해 가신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릇을 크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 큰일 할 수 있다니까. 작은 그릇 갖고는 큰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상처와 열등감과 비교의식과 피해의식을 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왜냐하면 늘 상처, 늘 열등감, 비교, 다른 사람 비교하고요. 늘 피해의식 이런 게 있으면 인생 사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 거는 다 버려야 됩니다. 어떤 사람 만나든 누가 뭐라 해도 그냥 괜찮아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딱 사람을 대하고 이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 사람 인생이 성공해요. 늘 내가 뭐 상처받고 그래가지고는 인생 살기 힘들다. 그렇죠? 또 치유돼야 돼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러니까 마귀는 왜 틈을 타고 들어오잖아요. 이십구 절에 삼십 절에 보면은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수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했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더러운 말 이런 거 정치인들 막 함부로 막 하잖아요. 좋은 거 아닙니다. <laughs> 좋은 말. 그렇죠? 이 은혜스러운 말 이런 걸 자꾸 해줘요. 사람을 살리는 말, 그렇죠? 이런 걸 자꾸 해야지 살아날 거 아니에요. 네. 이와 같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마음이 기쁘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을 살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살린 사람들이 바로 모르드개하고 그 에스더 두 사람이요. 가, 같은 집안 사람이 나라 살렸. 두 사람이 딱 하나 됐는데 바벨론 그 악한 총리 그, 그 멸해버렸으니 바벨론 왕도 살린 거 아니에요. 그 왕이 뭐합니까? 그렇죠. 어, 자기 잘해주니까 막 그런 높은 권좌에 올렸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예, 이 아주 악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이런 사람 또 바벨론 살렸죠. 이스라엘 민족 살렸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두 사람만 하나 돼도 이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 한 사람이 다 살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위해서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께서 강단에 선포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면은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잖아요. 삶 속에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서는 구원사역을 이루어가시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응답을 하신다. 그게 바로 성삼위 하나님 하시는 일이라니까요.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을 누린다고 말이에요. 그러면서 평안하고 행복한 거죠. 이것을, 그거 있어야 된다. 그래야 누리는 거예요. 그렇죠? 둘째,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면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며 하나님이 채워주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강단에 선포하신 언약 비전 비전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붙잡고 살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인도 받기 위해서 예배 드린다는 거 그렇잖아요. 한 주간 삶. 앞으로 앞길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 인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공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이 만족한 삶을 살아요. 왜? 하나님이 우리 인도해 가니까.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이 뭐 죽음의 골짜기로 다녔잖아요. 사울왕에 쫓기면서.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니까 내가 괜찮다 그러죠. 그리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에스더의 신앙의 삶을 살면은 정시예배를 통해서 가문과 지역과 국가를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모든 성도님이 날마다 강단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기록하는 정시예배. 여러분 잘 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래 하시면 돼요. 정시예배를 늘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 민족을 우리가 살리고 이 나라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뭡니까? 우리는 또 투표권을 또 행사해요. 기독교는 이렇게 은둔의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회에 참여하는 종교라고 봐야 돼요. 사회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교회는 사회를 바꾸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참여를 해야 된다. 그게 중요합니다. 누구를 찍든가 아무튼 여러분이 다 찍으실 분 계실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분 다 찍으시라니까. 저도 찍을 사람이 있습니다. 찍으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은 성도들의 가정과 산업 현장을 축복하셔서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행복한 전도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하나님 사람들을 보낸다니까요. 귀인을 보낸다니까요. 그래 일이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아무리 찾아가도 될 게 아니고 사람들이 내가 좋아서 자꾸 오면은 그거보다 좋은 게 있습니까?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면 그렇게 돼요. 사람들을 편하게 잘해주면은 사람이 자꾸 붙는다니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평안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나라를 살린 그런 에스더와 같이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